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정결한 삶을 삽시다. 정결한 삶을 삽시다. 네, 반대쪽에도 정결한 삶을 삽시다. 정결한 삶을 삽시다. 네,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먼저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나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 주셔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 앞에 모든 예배 순서 가운데 영광 돌리기 원하오니 모든 순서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저 인간적인 모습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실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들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께서 늘 지켜주셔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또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도록 더욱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모든 가사 하나하나가 그저 노래 부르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아니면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다시 처음부터 어둠 속 헤매이던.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은혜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아멘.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다시 처음부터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아멘. 죄에서 자유를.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성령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이 절 육체의 정욕을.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삼 절 눈보다 더 희게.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사 절 구주의 복음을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다시 한번 힘있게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이어서 변찮는 주님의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더
깨끗게 눈보다 사 절 십자가 단단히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다시 한번 사 절로 십자가 단단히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더 이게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깨끗게 마지막으로 후렴 예수는 우리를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